동남아는 신원인증 인프라가 미비해 70% 이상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금융솔루션이 발표할 사업은 블록체인 기반의 비대면 신원인증 솔루션입니다. 한국은 디지털 신원인증이 보편화되어 있지만 동남아는 신원인증 인프라가 미비해 70% 이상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의 디지털 금융 서비스 시장은 2025년에 1조 2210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기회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블록체인 기반의 글로벌한 통합 신원 인증 솔루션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신원정보도 민감 정보로 보안과 신뢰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반으로 시장에 통할 비대면 신원인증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동남아는 인프라 구축 비용이 높으면 진입하기 어려운 시장입니다. 자체 개발한 블록체인 기술 비아체인은 표준화 적용이 용이해 기업 솔루션에 적합하며 블록 완료 및 처리 속도가 10배 이상 빠릅니다. 그럼에도 비용은 타 블록체인 대비 5분의 1 수준으로 저렴해 빠르게 확산이 가능합니다. 신원인증 솔루션을 할 수 있는 일은 공공 및 금융 전반에 걸쳐 일어납니다. 국내에서는 규제 샌드박스로 모바일 여권 추진 계획이 있으며 신원 및 신용정보의 공유로 외국인 대상의 계좌 개설이나 체크카드, 대출과 같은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기술 준비를 마치고 사업화를 위해 동남아 현지 업체들과 협력을 추진 중입니다. 캄보디아의 micro-financial 인프라 공급업체 모라콕과 신원인증 솔루션에 대한 실증 및 수익에 대한 MOU를 체결한 상태이며 베트남의 대출 중개 업체인 F서비스도 도입에 대해 협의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브루나이, 싱가포르 등에도 진출하기 위해서 현지 업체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한국금융솔루션이 동남아에 신원인증 기반의 금융시스템 인프라를 제공한다면 신한카드와 비자가 진행하는 신용 및 체크카드, 디지털 결제 등의 해외 사업 성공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동남아의 모든 금융 소비자들이 신한카드 및 비자와 함께 디지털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신원인증에 대한 시장은 이제 시작했지만 2021년 101억 달러에서 2025년 2.5배인 252억 달러, 2030년 938억 달러로 10배 가까이 퀀텀 점프하는 시장으로 성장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신원인증과 관련한 국내의 경쟁들도 쟁쟁합니다. 방향성이나 기술적 접근이 다른 면이 있다 보니 차이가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국금융솔루션의 신원인증 솔루션은 국내 이슈인 전자서명에 대응하면서 다양한 인증 표준에 쉽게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는 한국과 교류가 많으며 신원인증 인프라가 부족한 동남아 국가를 타깃으로 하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원인증 솔루션을 구축하려는 소액대출기관, 핀테크 기업, 금융기관의 요구로부터 비즈니스를 전개하려고 합니다. 모두 블록체인으로 연동되어 있는 솔루션 기반이라 DID 플랫폼 진출 및 신용평가 시스템의 연계 구축 등의 비즈니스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캄보디아 모락국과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3분기에 솔루션 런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동남아 전역으로 솔루션 공급을 확대해 여러 국가에 걸친 블록체인망을 기반으로 해 DID 플랫폼을 런칭할 계획입니다. 내년에는 DID 플랫폼의 확장을 위해서 다양한 증명 발급자와 이를 활용한 서비스 공급자를 확보해서 신원인증 기반의 금융 인프라 구축에 나서려 합니다. <clears throat> 글로벌한 신원인증 솔루션을 구축함으로써 신원인증을 간편히 하고 디지털 결제로 마음껏 쇼핑하고 손쉽게 면세 혜택을 받게 할 것이며 외국인도 자국의 신용을 기반으로 타국에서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근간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경제활동에 필수적인 해외 송금과 해외 결제에 대한 진정한 borderless를 구현하되 저렴한 수수료와 편리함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팀의 면모를 간략히 소개하자면 코스콤에서 25년간 전략기획 및 해외사업 개발을 담당한 CEO와 HSBC와 KDB 등의 상품 개발을 한 CSO, 딜로이트와 IBM 부분 금융 컨설팅을 하신 COO, 삼성증권 리서치센터장과 한그런 투자자문 부사장을 역임한 CFO, 블록체인 기술 개발 및 아키텍처를 담당한 CTO와 예트리와 아이콘에서 암호화 및 보안 전문가로 활동한 R&D 리더, BNK 동원제일 및 금융기관에서 소비자 금융을 총괄한 사업개발 리더 및 그 외 20여 명의 임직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대해 주십시오.